고군분투, 고군.
고분부터 아래, 저 위에 있어, 위에.
아, 고군분투. 아, 뭔지 알겠다.
저기 있잖아요.
아, 이거 나 존나 잘해. 나 진짜 고군분투. 나 진짜 고군분투 개 잘해. 나 진짜 고군분투 10 잘해, 진짜. 자, 이거 존나 잘합니다, 저. 야, 뭐야.
오, 그냥 마우스 클릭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너스 씹어줬고.
만점에서 죽는다 보네.
오케이, 오케이.
제가 봤을 땐 15,000점에 죽을 아!
아니, 왜, 뭐야?
와, 여기서
와.
아니, 뭐야.
낚이네.
아니, 이거 맞잖아.
맨방에 더 잘하겠다.
야, 이거 아니냐?
오, 너무 못하네.
야, 이거 맞잖아. 이거 맞잖아요.
2016점.
자, 잠시만요.
오.
그렇지, 그렇지. 살짝.
오?
뭐해!
와.
와, 진짜 족같이 못한다.
창에, 창에.
와.
야, 고군분투를 이렇게 하냐? 야, 참고다, 니가 해봐.
내가 잘하지.
다시 할까?
나 이런 거 잘하지.
와, 진짜 개 못하네. 야,
이런 거 완전 닌자 같은 게임 잘하지.
2단 점프 하라는데?
여기 금 다 먹고, 이렇게 낚으면 안 돼요. 이런 거요. 이런 거 낚으면 안 되고.
자, 유알골 입 닥쳐라. 아, 근데 오늘 맨방님 못해도 돼. 오늘 한 건 했잖아. 오늘 개 레전드 하나 찍었잖아. 야, 맨방님은 못해도 돼. 오, 뭐야?
야!
오.
야!
잘한다.
야!
야, 니 3만 점 넘기면 형 기프티콘 하나 쏴줄게.
아, 정말요?
3만 점 넘기면.
오케이. 뒤졌다.
3만 점 못해. 야, 이거 최고 기록이 몇이냐, 이거?
뒤졌다. 3만 넘는다.
오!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나중에 존나 어려워져. 이거 감자하는 거 봤는데.
야!
놀랐어.
야!
쿠키 놀랐어.
나이스!
오, 최고 기록 가나요? 최고 기록. 오, 이 새끼 존나 잘하는데?
나이스!
야, 오, 야, 진짜 3만 점 넘는 거 아니야? 와, 존나 잘해, 진짜.
야!
원래 여기까지 잘, 와!
짜!
와!
와!
짜!
와!
너무 빨라진다.
나이스.
빨라져, 점점 빨라진다. 오, 머리 아프다.
이거.
와, 오, 오, 와!
아! 미쳤다, 와.
오, 야, 니, 아.
아!
아, 나 꼈어!
아!
아니, 이 잘한
아!
와, 잘했어.
거야.
근데
아, 절반 갔습니다. 예, 18,000, 예. 3만 점은 거의, 예.
자, 이제 바로 딴 거, 바로 딴 거, 바로 딴 거, 바로 딴 거.
땅은.
축구. 자, 1대1 축구. 아, 이거 내가 존나 잘한다.
아, 이거 더 비싸요.
아, 뭐가 잘한대. <laughs>
대두 1대1 축구. 나 이거 진짜, 이거 나 왕 다 깨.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 있다.
그래.
플레이, 플레이.
아니, 오스트리아, 대한민국 해야지, 대한민국. 한국, 뭐야, 한국 없어. 왜?
독일해, 독일, 그러면.
아, 굴리트 네덜란드, 씨.
자.
컴퓨터.
오케이. 오, 굴리트다.
어이구.
아! 아! 진짜 개짱나네, 씨. 아, 미치.
오, 상대 호나우지뉴 있어.
아, 씨. 아, 호나우지뉴 개짱나네. 아, 진짜.
개발려.
오, 나이스.
점프해, 점프.
오, 나이스. 수비 지렸다.
끌고 가, 끌고 가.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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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살골. 아! 야! 됐어, 됐어. <coughs> 수비.
아, 수비.
Nice, nice,
나이스.
오.
nice!
끌고 가.
Nice!
나이스.
Nice!
오!
야.
Nice! 2대0, 2대0, 2대0. 야, 뭐야, 뭐야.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뭐 하는 거예요? 해버릴까?
잠깐!
오!
오! 나이스!
코드리블, 코드리블.
됐어, 됐어.
<laughs> 코드리블.
됐어!
오!
됐어, 됐어. 야, 부금 한번 틀어줘. 부금 한번 틀어줘. 부금 축구 부금. 조수미, 조수미. 너와 나. 아, 됐어. 아, 됐어. 대두 축구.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끌고 가!
안 돼! 안 돼!
조져.
안 돼!
아우!
아우!
아, 야, 좀만 참자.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역전당했다. 1분 남았어!
아, 잠깐만!
아!
아, 진짜 극혐이네, 이 새끼, 진짜.
뺏어.
와, 뭐야, 뭐야, 뭐야.
오!
야,
야.
와, 드리블 저 와!
드리블 지렸다. 아, 씨발! 아, 잠깐만!
아!
아!
밟았어.
와!
아니, 드리블 개 족같이 해, 진짜. 잠깐만. 아, 저.
와, 드리블 보소. 와.
어, 됐다, 됐다. 일단 하고만, 여기서 하고만, 여기서 하고만.
안 돼, 먹히면 끝나.
오케이.
와, 저 개인기 5성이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다시, 다시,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뺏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끌고 가. 나이스!
오케이! 오, 동점, 동점! 동점!
오!
아, 잠깐만. 아, 드리블 지렸다, 진짜. 와, 미치겠다.
아.
자, 30초.
와, 파페.
잠시만요. 아, 이인용, 잠깐만. 이거, 일단 이거 좀 깨고, 이렇게 깨고.
파페 오지게 잘한다.
안 돼.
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와, 왔어.
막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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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오른쪽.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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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가운데.
됐어! 6대6, 6대6! 자, 일단 수비.
오! 아!
아! 아, 씨야!
아, 자책골.
먹히면 끝난다. 아, 끝났다.
아, 씨.
아, 안 돼, 아.
아!
역시 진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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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야, 야, 이거 최강자전 가리자.
멸망기.
야, 들어와. 아, 다행이다. 우리나라로 앉아서 다행이다. 야, 다른 나라 저 되잖아, 여러분들. 자, EP, 골라, 골라, 골라.
나 포르투갈, 호날두. <coughs>
컴퓨터 X 눌러야 돼.
오, 유로 결승전?
자, 야, 유로 결승전. 프랑스.
트레지기, 트레지기.
오.
가자, 씨.
어?
맨맨! 오!
야, 나와.
<laughs>
새끼 존나 못하네. 와, 씨.
형이 2피야? 아, 형이 2피구나.
나이스!
어, 뭐야! 야, 뭐야!
뛰어! 뛰어!
아, 진짜!
와, 큐브스 오진다.
제스!
<laughs> 역전, 역전.
아, 진짜, 자. 제스!
<laughs> 오!
와, 잠깐만.
3대3 대1 각이다.
아! 제스!
<laughs> 본인이 넣어, 자살골.
선수 고르라고요?
와.
선수 어떻게 골라? 선수 어떻게 골라? 선수 어떻게 골라?
<laughs> 얘 맞아.
아, 네이버에 있는 대두 축구가 더 재밌다고. 잠시만. 자, 네이버에 있는 대두 축구 잠깐 들어갈게요. 잠시만요. 오, 야, 이거 존나 재밌겠다. 와, 이거 대박이다. 대두 축구, 오케이. E, P, P, P. Help. 오케이, E, P.
이것도 아마 그거랑 비슷할 것 같은데.
오, 고를 수 있네. 야, 이거 누구냐? 야, 누구냐, 이거? 이거 웨인 루니.
야, 진짜.
웨인루니,
애인들, 진짜.
펠레. 얘 누구냐?
김병장님.
<laughs>
야, 얘 누구예요, 얘?
시어러, 시어러.
세브첸코. 얘는, 오!
얘, 오코차. JJ 오코차.
오, 산체스. 오, 시몬.
얘 누구야? 얘 비에리. 에투. 야, 나 에투 할게. 자. 저 에투 하겠습니다. 자, 음악 틀고.
루니, 루니.
오케이.
<laughs> 루니 대
스티형 닮았는데?
자, 체인지 피치.
스티형인데? 스티형?
오, 잠깐. 오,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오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맞아요.
맞아.
이거 맞지? 야, 이거 안 되는데?
이거 갑자기 넘어가요, 다른 게임으로.
갑자기 다른 게임 넘어갔는데. 잠시만요.
왜 그러는 거지?
자, 해봐.
나. 안 돼, 안 돼, 안 돼.
넘어가.
뭐야, 안 돼. 아, 안 돼. 야, 안 된다.
아, 렉 걸려, 렉 걸려.
야, 안 된다, 이거. 아, 씨. 야, 크롬으로 안 되나봐.
키를 몰라서 크롬 안 돼. 아, 여기 근데 크롬밖에 없어요.
아니, 눈빛 보내기가 뭐냐? 잠시만요. 눈빛 보내기가 뭐야? 눈빛 보내기. 야, 눈빛 보내기가 뭐냐, 도대체? 야, 잠깐만. 야, 이거 야한 거 아니야? 야, 이거 야한 거 아니냐? 눈빛 보내기, 이거?
공포 게임이에요?
야, 눈빛 보내기 이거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야한 거 같은데. 이게 정확히 뭐 하는 건데? 아니, 이게 뭐 하는 건데요?
한글 번역이 안 돼 있어.
자.
눈빛 개같이 보내고.
뭐야. 데스 윙크예요?
자, 눈빛 개같이 보내고. 야, 이거 뭐야?
꾹 누르래, 꾹 누르래.
오, 뭐야?
눈빛 보내기, 눈빛 보내기, 눈빛 보내기. 난 1층.
<laughs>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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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눈빛 보내기, 눈빛 보내기. 아! 아니, 이거 먼저 해야 되냐?
아, 쟤보다 먼저 꼬셔야 되네.
아, 얘보다 뭐.
저 여자보다. 오, 뭐야.
야, 이거 노잼이잖아. 아, 이거 존나 노잼이네. 내일은 격파왕 재밌다고?
아, 그거 약간 피파 승부차기랑 비슷해요.
잠시만요.
하는 게.
내일은 격파왕. 네. 오, 됐다.
어.
게임 방법 보고 가죠.
오케이, 오케이. 야, 가자, 가자, 가자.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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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나 이거 알았어. 나 이거 알았어. 스페이스바 떼자, 떼자, 오케이. 됐어.
오. 그니까, 저 타이밍 맞추면 돼요.
페이스북.
자, 내가 방지 바꿀게. 됐어. 아.
아.
아니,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뭐 어떻게 하는 거냐? 아니, 니가 해봐, 니가 해봐. 얘 어떻게 하는 거냐?
그니까,
아, 알았다, 이거.
아, 여기에 맞추는 거야.
아, 오케이. 다.
다시. 다시. 아, 저 오랜만에 해서, 아, 바나나 인형, 바나나 인형.
야, 바나나 인형 어디하지, 새끼야. 어?
왜 안 돼?
참.
왜 안 돼? 마우스가 안 되는데요? 마우스 안 되는데? 뭡니까, 이거?
잠깐만.
마우스 안 돼.
자, 다시 좀 할게, 다시 좀.
다시 들어갈게요.
예.
됐다. 오케이. 아, 스페.
가. 그렇지.
와.
아, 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와.
20개, 20개, 20개.
오.
와, 오, 좋아, 좋아. 창근이가 게임 잘하네.
창근이 바나나 아니야?
짜스! 뭐야?
아, 야, 끝까지. 야, 다시 해봐.
아!
끝까지, 끝까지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끝까지 계속 갈겨야 돼. 그, 연타 해야 돼.
나이스!
이제
자.
스페이스바 연타, 오케이.
스피드 연타, 다시. 야, 왕 깨보자.
나이스.
오케이, 됐어.
야! 나이스!
오, 됐다, 오!
우와.
오, 뭐야, 오! 와, 씹어졌다. 드래곤볼 오지게 따라했네, 씨.
짜스!
와! 다다다다다다다. 오, 자, 오, 어디까지 가나 가봐. 어디까지 가나 가봐.
15졌다, 15졌다. 바나나 인형.
오!
야!
야, 이 새끼 게임 잘하네.
야!
창근이 저번에 그 뭐야, 뭐지, 그, 티오도 창근이가 다 했잖아.
아,
야, 조절, 조절.
아, 많이 갔다, 많이 갔다.
자, 일단.
아, 54장.
자, 그 다음. 자, 야, 고무신 던지기.
아, 이거 개오랜만이다.
이게 뭔데?
이거 그거예요. 이거 예전에 어렸을 때 많이 했던 거.
밍밍과 왕따인데? 이거 뭐냐?
이거 그겁니다. 이거.
자, 시작해봐.
그러니까 아까 포트리스 같은 거예요. 포트리스.
아, BP?
예, 포트리스 같은 거.
1피, 1피.
혼자.
밍밍.
자, 혼자.
그러니까 맞아요.
이걸로 어떻게 해?
어? 맞아, 맞아. 각도니가 맞춰야 돼.
아, CPU.
예.
아! 야, 이거 존나 재밌네, 이거.
아!
아, 존나 못하냐. 나와봐. 아, 씨.
오, 뭐야?
야, 이거,
울트라, 울트라.
울트라, 씨.
뭐야? 아, 한번 쉬는 거야?
아, 한번 쉬어야 돼, 한번 쉬어야 돼.
오, 울트라다. 울트라 돌이다. 울트라 돌.
아!
아! 아니, 거의 다 왔는데, 진짜.
아! 더블.
와. 형님, 61mm 박격포병 아니었습니까?
쎄! 오.
그렇지!
와!
이 더블이다, 더블이다.
더블, 더블, 더블.
쎄.
아! 씨!
어리버리 존나 까네.
아, 씨.
아, 저 잘하네.
아, 야, 기다려봐.
끝내줘, 끝내줘.
쎄.
오, 뭐야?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아직 몰라, 아직 모른다.
이거 피자 형 써야 되는데, 개 던져. 아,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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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아, 이거 완전 끝난다. 아, 이거 개피, 이거 개피야, 이거.
아.
뭐야? 오케이.
여기 약하게 던져, 약하게.
오케이, 오케이. 그 무게 생각해서.
세게 던져야 돼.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오, 비스.
오.
윈데 이쪽으로 간다? 그렇지.
아!
아!
길었어, 길었어.
나이스! 야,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어.
아.
아, 끝났어.
아.
아.
잠깐만, 바로 다른 거, 바로 다른 거. 자, 1시 반까지 15분 남아서 계속 하자, 계속. 바로 다른 거, 뭐 어떤 거, 어떤 거. 고향반도 했어. 2인용 말고 바로 다른 거. 개트리스 하자고요?
지금 할 거 많이 했어요.
개트리스? 박스헤드가 뭔데, 박스헤드.
이거 약간 그거 서든어택 비슷한 거예요.
와, 이거 개질이네, 이거. 박스헤드 좀비 워 이거냐?
예, 그거 막 좀비 때처럼 막 달려드는 거예요.
오, 존나 재밌겠다. 야, 이거, 야, 꿀잼이다, 박스헤드. 야, 박스헤드 꿀잼이다. 박스헤드.
오,
아니, 이거.
오, 좆될 뻔했다.
오, 오,
갑자기 옆에 갑자기 성인 그거 뜨는데 좆될 뻔했고요.
오, 오. 아, 큰일 날 뻔했어요.
박스헤드 2인용이라고?
아, 근데 2인용 재미없고 좀비 모드가 재밌어요.
아, 씨, 아까 후레쉬맨 했잖아.
그러시면
박주영 키우기 안 되고. 베컴 프리킥. 베컴 프리킥. 베컴 프리킥 게임. 여기 있다. 오! 찾았어!
플레이, 플레이.
이거 맞죠, 여러분들? 이거 맞죠? 베컴 프리킥? 이거 맞죠?
불멸의 이순신을 했습니다.
오, 뭐야.
뭐야.
이렇게.
플레이킹, 플레이킹. 오.
오.
아.
오, 뭐야.
이거 시간 안에 많이 넣기.
야, 뭐야.
그냥 세게 잡아요. 꾹 눌러봐요.
와, 뭐야, 이 새끼 다 처먹어.
아, 너무 잘 막어.
야신이야.
야, 니가 해봐. 나 방지 바꿀게.
와, 얘 보마가네, 보마.
아, 뭐야.
와, 얘 보마가네. 야.
아니, 다 처먹어, 진짜. 와!
다 맞춰봐요. <laughs> 아, 이거 위로 올릴 수 있대요.
아니, 야, 우리 한 골 한 번.
되네. 오.
아니, 다 처먹어, 이 새끼, 진짜.
와.
야, 한 골만 넣자, 씨.
너희?
아, 나, 씨.
누가 이기나 해보자, 씨. 조져!
야.
와, 나 씨.
개 잘 막어. 아, 탁구공 위치가 휘는 각이래요. 오, 된다, 된다, 된다.
오, 됐다, 오, 예, 해봐.
가마참 되네.
이거 끝나고 프란체스카, 이거 끝나고 프란체스카. 오른쪽.
야, 이거 한번 해볼게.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이거.
되게 잘 막네. 아, 뭐야, 뭐야. 근데, 와.
와!
내가 해볼게.
오, 뭐야.
오, 들어간다! 나이스, 나이스, 씨.
오, 뭐야.
가만히, 가만히.
와! 아우, 자.
와! 오, UFO 슛.
아우, 자.
아우.
잠깐만, 무회전. 아우, 씨. 이 새끼들 개강철이다.
<laughs> 홍보개병이다. 와!
아우, 자. 아, 자.
뭐야, 뭐야.
아우, 안 돼. 아우. 야, 프란체스카로 슬슬 넘어가자.
네.
여러분들.